풀악셀바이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우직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는 바로 스포티지. 제가 복장이 좀 무너집니다. 토레스를 구입할 때 가장 고민했던 게 스포티지 투싼인데 그걸 선택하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7단 DCT가 들어갔기 때문이었어요. 근데 제가 토레스를 구입하고 두 달 만에 바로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간 페이스리프트를 바로 발표함으로써 저희 복장을 아주 터지게 만들었습니다. 300만 원 정도 인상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품성이 굉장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시죠. 가장 이제 업그레이드가 많이 된 부분이 그릴이에요. 옛날에는 기아의 둘째 아들이었어요. 조금은 엇나가지만 약간 체대생 느낌? 날카로운 인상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삐쭉빼쭉하고 리어 램프도 마찬가지고 전면도 마찬가지고 기아의 패밀리 룩인 스타맵 시그니처를 도입함으로써 정갈하게 정돈이 되는 듯한, 조금 엇나가다가 이제 집으로 복귀한 듯한, 난 이제 기아 가문 사람이야. 이제 리어 쪽을 봐도 아직까지는 그런 인상들이 남아있지만 어느 정도 너무 과하지 않게 다듬어져 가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듯한, 솔직히 말하면은 스포티지는 원래 잘 팔렸어요. 원래 잘 팔렸기 때문에 굳이 7단 DCT에서 8단으로 바꿀 이유가 없었던 거야. 경쟁자들도 많아지고 스포티지도 점점 커지다 보니까 패밀리카 반열에 들어가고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연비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패밀리카의 정수는 승차감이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얼마나 개선됐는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한번 타러 가보실까요? 자, 일단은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내부로 들어와 봤을 때 가장 눈에 띄는 건 통풍구 디자인이죠. 원래는 약간 소렌토처럼 세로 라인도 많이 쓰고 가로 라인도 많이 쓰고 해가지고 볼드하면서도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그런 라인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딱 다 가로로 딱 해가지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가로선을 강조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또 세로가 껴있으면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복잡해진단 말이에요. 일체형도 있고 개방감도 있고 시야감도 더욱더 올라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토레스 사면서 장점을 D컷 핸들이라고 했는데 D컷 핸들도 바로 들어갔어요. 배 아파 죽으라는 거야? 센터 콘솔 좀 보시면은 이런 우드 트림으로 바뀌었어요. 전 세대는 하이 글로시였거든요. 하이 글로시였는데 그게 약간 지문도 많이 묻고 먼지도 쌓이면 많이 보이고 했었단 말이에요. 깔끔한 우드 트림으로 조금 더 약간 세련되면서도 중후한 그리고 우아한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한 가지 단점으로 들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우드 트림은 말이에요, 어느 정도 패턴이 들어가기 때문에 세월이 조금 지나면은 올드해 보일 수 있다거나 혹은 질릴 수가 있어요. 그런 점 빼고는 괜찮은 것 같은데 현 시점으로서는 굉장히 세련되게 잘 뽑은 우드라고 생각합니다. 직관적으로 여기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그 다음에 오토 스탑 이런 거 토레스에는 없거든요. 다 여기서 이거 해가지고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역시 잘 나가는 브랜드는 고객의 마음을 안다. 네, seamless mirror로 이렇게 되어 있죠. 너무 광활합니다. Panoramic 선루프. 토레스는 여기서 끝날걸? <laughs> 자폭이야, 자폭. 아니 어떻게 이게 똑같은 가격대인데 이렇게 상품성이 많이 차이가 나지? 지문으로 시동을 걸거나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지문이 맨 처음에는 좀 필요가 있나 싶었는데 좀 하다 보니까 지문으로 시동을 걸 수 있는 거는 디지털 키보다 훨씬 더 편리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기왕 이렇게 된 김에 토레스 차주로서 스포티지가 부러운 점 몇 가지를 조사해 왔어요. 일단 첫 번째는 turn signal, welcome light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준중형 SUV에 turn signal, welcome light가 들어갑니다. 되게 예쁘게 들어가요. 그것도 시그니처 라인부터 2열 2중 차음 유리가 들어. 패밀리카, 이제 아기를 태우는 입장으로서 뒤가 시끄러우면 아기가 또 신경 쓰면서 막 울고 막 이럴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방지해 줄 수 있는 2열 2중 차음 유리가 들어간다. 그 다음에 2열에 아까 reclining을 해봤는데 reclining 각도가 미쳤어요. 거의 뭐 영화관 가면은 reclining관 있잖아요. 그 정도야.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세련된 룸미러, 그 다음에 진짜 panoramic curved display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갑니다. 물론 옵션이지만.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죠. 3,500만 원. 토레스 구입한 거 굉장히 저렴하게 가성비로 구입했다고 생각했는데 그 정도 가성비에 이걸 다 챙길 수 있다는 거? 아, 그러면은 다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다시 태어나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다시 과거로 돌아가! 자, 2열 한번 탑승해 봤는데요. 허벅지 공간도 괜찮고, 오, 앞에 공간도 되려 괜찮습니다. 앞좌석도 편한 대로 이렇게 다 끌어놨는데 한 2개, 3개 정도는 남습니다. 오, 휠베이스는 원래 괜찮다는 거 알고 있었는데, 근데 여기서 또 놀라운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reclining 하거든요? <laughs> 자, 주먹 하나 정도가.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장거리 주행에는 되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다. 와, 이 정도로 가서 panoramic sunroof 이렇게 탁 보면서 가면은 준중형차지만 굉장한 개방감과 거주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스포티지 <laughs> 괜찮은데? 자, 이렇게 around view를 켜면은 어떤 부분이 지금 위험한지 이렇게 다 보여요. 지금 주변에 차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살짝 이제 닿을랑 말랑한 부분까지 가면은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회전 반경에 따라서 위험한 범위를 알려줘요. 이쪽으로 가면은 살짝 이쪽 위험할 수도 있다. 근데 반대로 오른쪽으로 틀면은 이쪽까지는 위험하다. 이런 것들은 약간 SUV를 처음 접하시거나 미숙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용하면은 굉장히 좋을 만한 옵션입니다. 와, 일단은 그냥 타면서 느껴지는 게, 나는 근데 시작부터 느꼈어. 운전 시작부터 느꼈는데 탈 DCT 한 거 굉장히 잘했다.
약 300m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방지턱 한번 넘어볼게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오, 굉장히 잘 잡아주는 모습. 이게 이중 댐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한 40입니다.
오, 뭔가 충격이 무슨 흡음재처럼. 자, 40, 30? 오호! 충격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딱 내려왔을 때 흡수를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포티지를 좀 타고 있다 보면은 완전히 제가 알던 스포티지가 맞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옛날에는 조금 거칠지만 일 잘하는 그런, 지금은 일도 잘하고 부드럽게 성격도 좋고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이 친구가 짬이 좀 찼나? 저속단에서 속도가 좀 줄었다가 다시 밟게 되면은 아무래도 DCT 특성상 반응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즉발적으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는 주행 소음도 적을 뿐더러 정리가 됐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럼에도 그 스포츠성, 즉답성 이런 것들은 기아 내부 내에서도 단연 탑일 것 같아요. 차체라던가 그렇게 최적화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름도 스포티지잖아요. 그걸 놓치지 않으면서도 조금은 단정되고 조금은 이제 가족들, 소규모 가족들에서도 탈 수 있을 만큼의 안정성을 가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제 단점으로 꼽자면은 오트라인 나갔을 때도 전고 얘기를 했었는데 6cm 차이밖에 안 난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그 6cm 차이가 좀 크긴 하거든요. 체감상 전고가 살짝 부족하긴 합니다. 애기를 타고 내릴 때 불편함이 좀 있을 거예요. 하지만 <laughs> 원격 주차 보조가 <laughs> 들어갑니다. 애기 내리기 좋으라고 전고 무진장 높여서 <laughs> 그런 세대가 아니고, 애기 타기 불편하면은 먼저 내리고 원격 주차하세요. 약간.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주행은 합격. 되려 기아 스포티지를 타셨던 분들도 새로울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스포티지를 탔었거든요. 사실상 뭐 스포티지가 한국에서 제일 타기 좋은 차예요. 스포티지 소렌토 뭐 이 급이 가장 좋은데 소렌토는 또 DCT가 들어가 있으니까, DCT 너무 욕하나? 아무튼 그래서 또 단점을 좀 꼽아보고 싶은데 단점이 잘 안 보여요. 주행을 좀 해봤는데 DCT 탈출 잘했다. <laughs> 전 탈출 잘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주행 스트레스가 없고요. 즉발성은 조금 떨어집니다. 다른 차가 됐어요. 구 스포티지 오너분들 뭐 바로바로 나가고 즉발적으로 나가고 이런 것들이 아예 없어졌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즉발성은 유지하되 그 안에서 소프트함을 찾은 거예요. 변속 충격이라던가 출발할 때 그런 것들에 대한 충격이 거의 없다. 일단 경쟁자로 보면 투싼은 DCT니까 제외. 그리고 상품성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아요. 토레스 T7 기준으로 보면은 뭐 노블레스에다가 comfort, drive wise, 모니터링 추가하자면 썬루프 정도인데 썬루프는 파노라마니까 가격은 거의 같은데 스포티지가 얻어가는 부분이 훨씬 더 많아요. 아씨, 지금 나도 후회되는데. <laughs> 토레스 산 차주로서는 피눈물이 그냥 주룩주룩 흐릅니다. <laughs> 토레스도 물론 더 업그레이드해서 나올 거예요. 8단이 나올 거라고 믿고 하이브리드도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나 진짜 좀 더 기다려볼걸. 좀 더 울러 갈게요. <laughs> 많이 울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우바!